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자녀한테 돈을 주는 거, 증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십 년 동안 물가 상승과 예금을 했을 때, 서울 아파트 샀을 때, 미국 대표지수에 투자했을 때 그래프인데요. 자녀에게 어떤 걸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자녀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가지고 있는 건 이십 년, 삼십 년의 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예금 적금이 아니라 투자를 선택해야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자녀 증여 한도와 어떤 통장을 만들어야 되는지, 어떻게 증여해야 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저도 첫째 아이가 태어나고 이천만 원을 바로 증여해서 투자를 했고, 지금은 앞자리가 이가 아니라 많이 몇 번 바뀌었는데요. 자녀에게 미리 증여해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증여재산 공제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예요. 국세청에서 가지고 온 표인데요. 직계 존속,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증여세 없이 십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돈이 오천만 원이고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이천만 원이다 라는 거죠. 예를 들어 한 살에 이천만 원을 증여했고 열한 살에 또 이천, 그리고 스물한 살에 성인이 됐으니까 오천, 서른한 살에 오천, 이렇게 서른일 세 사회생활 시작할 때까지 일억 사천이라는 돈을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고, 한 살 때부터 증여한 돈이 계속 삼십 년 동안 불어나서 복리효과까지 누릴 수 있겠죠. 십 년마다 공제 한도가 리셋되기 때문에 일찍 증여할수록 더 많은 돈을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증여하는 두 번째 이유는 투자의 복리효과와 경제교육 때문인데요. 한 살에 이천만 원을 증여하고 계속해서 이십 년, 삼십 년 투자를 한다면 큰 목돈이 되어 있겠죠. 증여를 하고 나서 투자를 해서 불어난 돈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너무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하면 부모의 차명 계좌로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녀 계좌에는 우량 종목을 골라서 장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조금 더 크면 투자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경제교육 효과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통장을 만들어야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부모가 이제 은행이나 증권사 방문 안 해도 모바일 비대면으로 자녀 명의 계좌를 만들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은행, 증권사 모바일에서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은행과 증권사에서 만들 수 있는 통장의 종류인데요. 저는 증권사의 위탁계좌나 연금저축 계좌를 선호합니다. 은행의 입출금 통장, 예금 적금으로 관리를 한다면 아까 보신 표처럼 정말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됩니다.
돈의 가치가 반토막이 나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청약통장은 한 살부터 가입해도 미성년자 시절의 가입 인정기간이 최대 오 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십사 세에서 십오 세쯤 가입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려면 증권사의 위탁계좌나 연금저축계좌를 활용하는데요. 저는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을 직접 투자하기 때문에 위탁계좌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국내나 해외 ETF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계좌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녀 명의 연금저축계좌를 만들어서 ETF 투자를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과세가 이연이 됩니다. 위탁계좌에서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면 매도할 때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고 받아요. 연금저축계좌에서는 ETF 투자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이연시킬 수 있는데요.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수령할 때까지 과세가 이연이 되기 때문에 세금까지 재투자해서 복리효과를 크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지금 애가 한 살인데 무슨 연금저축이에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연금저축계좌에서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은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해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 할 게 없겠죠. 예를 들어 연금저축에 이천만 원을 넣고 운용수익이 오백이라고 할게요. 갑자기 돈을 써야 할 일이 있다면 이천만 원은 세금 없이 인출할 수 있고요. 운용수익 오백만 원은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 소득세 세금을 내고 인출할 수 있어요. 이 십육 점 오 퍼센트 너무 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오백만 원 수익금은 지금까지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나 배당소득세 과세가 이연된 금액이고 기타 소득세랑 일 퍼센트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돈이 묶인다는 것에 대한 걱정 없이 연금저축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통장을 만들었으면 이제 증여를 할 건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목돈을 한 번에 증여할 수 있고요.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적립식으로 증여할 수 있고 주식을 직접 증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목돈을 한 번에 증여하는 건데요. 비과세 한도인 이천만 원을 한 번에 이체하는 거예요. 제일 간단한 방법이죠. 저도 이 방법으로 자녀한테 증여를 하고 그 다음에 자녀 계좌에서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만 원 증여했으니까 이천삼십일 년에 또 이천만 원을 증여할 수 있는 겁니다. 증여세 신고하실 때 이천만 원에 대한 이체 내역서만 첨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유기정기금 증여 제도인데요. 목돈을 한 번에 증여하기 좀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이렇게 적립식으로 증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매달 적립식 펀드나 적립식 이티에프로 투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십 년간 이천만 원을 매달 나눠서 준다면 매달 십팔만 구천 원씩 십 년간 증여를 하면 총 이천이백육십팔만 원이에요. 유기정기금 증여제도는 화폐가치 때문에 총 증여 금액에서 삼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데요. 할인율을 적용하면 약 천구백구십사만 원이 돼요. 이천만 원 비과세 한도 이내로 증여액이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약 이백육십팔만 원을 추가로 더 증여할 수 있는 거죠. 유기정기금 증여 제도를 활용하려면 증여계약서와 유기정기금 평가 명세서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증여 금액이나 지급 주기, 기간, 방법에 대해서 명확하게 작성해서 증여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달 이체할 때마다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한 번만 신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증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 주식 매도할 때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이 나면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잖아요. 예를 들어 엔비디아 많이 올랐죠. 내가 이백만 원어치 엔비디아 주식을 샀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천만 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 천팔백만 원에서 이백오십 제외하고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삼백사십일만 원 정도죠. 그런데 이 엔비디아 주식 이천만 원어치를 자녀에게 증여를 하면 자녀의 엔비디아 주식 취득 가액이 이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많이 오른 미국 주식을 자녀한테 증여하며 양도세까지 절세할 수 있는 거죠. 주식의 증여 금액은 증여일 전후 이 개월 종가 평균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만 원 딱 맞춰서 증여를 했는데 이 개월 동안 주식이 올라버리면 추가적으로 증여세가 더 나올 수 있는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의 취득가액이 이천만 원이 되려면 주식을 증여받은 일로부터 일 년 이후에 매도해야 된다는 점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또 절세 팁이 있는데 부부끼리는 증여세 비과세 한도가 육억 원이에요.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난 미국 주식이 있다면 부부 증여를 통해서 양도세를 절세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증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유기정기금 증여제도나 주식증여 같은 경우에는 계산도 좀 복잡하고 필요한 서류가 많기 때문에 증여를 실행하시기 전에 충분히 전문가랑 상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통장도 만들고 주식이나 현금 증여를 했으면 이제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증여세 신고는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증여세 신고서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관할 세무서에 방문하거나 홈택스, 집에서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천만 원만 증여할 거라서 어차피 비과세니까 증여세 신고 안 하면 안 돼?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증여세 신고는 꼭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천만 원을 증여하고 신고를 안 했어요. 그런데 오천만 원으로 불어났다면 오천만 원을 증여한 게 돼버린 거예요. 그럼 증여세가 삼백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천만 원 증여세 신고하고 오천으로 불어났다면 자녀의 자산이 증가한 걸로 봐서 증여세는 없고 투자 수익에 대한 소득세가 있겠죠. 삼천만 원 수익이 국내 주식 매매 차익이면 비과세, 미국 주식이면 양도세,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라면 배당소득세 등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자녀 계좌에서 미국 주식해서 양도 차익이 백만 원만 발생해도 연말정산 기본 공제에서 제외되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홈택스 세금 신고 탭에 들어가셔서 증여세 신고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아동수당으로 투자하는 건데요. 아동수당은 만 팔 세 미만 어린이들에게 나라에서 매달 십만 원씩 지급되는 돈입니다. 이거 다 모으면 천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나라에서 지급하는 돈이기 때문에 비과세 대상입니다. 제가 칠월 이십이일에 국세청에 직접 질문하고 답을 받았는데 아동수당을 자녀 명의 계좌로 받아서 투자를 해서 불어난 수익에 대해서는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돈의 원천 자체가 비과세이기 때문인데요. 마찬가지로 부모가 너무 사고팔고를 많이 해서 수익금이 발생하면 그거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장기 투자해야겠죠. 여기까지 자녀 증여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일찍 증여할수록 증여세 없이 더 많은 돈을 증여할 수 있고 투자의 복리 효과도 오랫동안 누릴 수 있으니까 증여 계획 한번 세워보시면 어떨까요? 큰 돈을 물려줄 수 없다면 시간에 투자해서 큰 돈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증여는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실행하시기 전에 꼭 전문가랑 한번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